자, 안녕하세요. 뱅글입니다. 오랜만 영상인데, 자, 이번에 제가 찍을 것은 여기에 여러분이 보고 있는 Rect Stack이라는 겁니다. 바로 일단 시작을 할게요. <coughs> 클릭. 이렇게 쌓는 겁니다. 사실 제가 사전에 연습을 좀 해서 어, 나 왜 잘하지? 완벽하게 다 하면 이제 퍼펙트가 뜹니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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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이상한데. 우와. 이게 실패 했으니까 다시 해야죠. 뭐야. 제가, 제가 아주, 아주 이상한 걸 보겠습니다. 시작부터 바로 망하는 거죠. 이렇게. 아니, 왜 이상하게 퍼펙트가 뜨는데. 갑시다. 제가 또 이런 건 잘합니다. 이게 굉장히 간단한 게임이거든요. 근데 저 위에 보면은 레벨 일이라고 있어요. 저 레벨 일은 뭐 하는 거냐? 막 백 점 가고 뭐 그런 레벨 일, 레벨 이 되고 그런 거야? 야! 네, 저 진짜 레벨 저게 뭐지? 아, 그냥 저 위에 레벨 컴플리트 뜨면 레벨을 깨는 건가 봐요. 최고 기록만 깨자. 아, 아, 최고 기록을 못 가네. 어, 이제 레벨 이 단계로 올라왔습니다. 갑자기, 갑자기 이 단계로 변해버렸어요. 이거 뭔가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. 뭐야, 갑자기. 오, 나 갑자기 왜 이래. 자, 계속 퍼펙트를 먹고 있습니다. Perfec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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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. 어, 실수! 아! 아! 아!
잠시만요. 지금 클릭한 적 없는데 아까 광고 때문에 클릭이 됐나봐요. 갑자기 너무 어려졌어. 속도가 빨라요. 어, <laughs> 이거 좀 종이를 어떡해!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쯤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 거고요. 지금까지 제가 했던 게임은 바로 Rect Stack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근데 한마디만 해드리자면은 플레이스토어에도 이거랑